카운터 세는 모습이 엄청 한 30년 경력의 트레이너 같으신 포스가.
회원님 그대로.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온갖 그 어떤 뭐 체육관부터 해가지고 옛날 헬스클럽 이 시절 때부터 해서 지금은 이제 뭐 정부기관, 정부 부처 이런 데서 이제 교육하고 다니시는 건강 길잡이 뭐 이런 거 있잖아.
하나, 둘, 셋. 첫 종목은 슈퍼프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운동 파트너는 재우, 우리 회원님, <laughs> 핵지 망언니.
화상에 시달리는
<laughs> 엊그저께 태닝 이제 처음 저 다니는데 출력 센 데로 가서 시작하셨는데, 처음에는 시간을 되게 짧게 시작해서 점점 점점 늘려나가야 되는데, 회원님이 그거를 카운터래.
타이머.
타이머를 5분을 맞춰놔야 되는데 5시간으로 맞춰놔가지고 저 온몸에 화상을 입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침부터 알로에 지금 발라드리고 이제 운동 시작하고 있습니다.
시간 여행자. 숙련된 조교의 모습. 꼭 거기 열중셔 자세로 카운트 하셔야 돼요. <laughs> 되게 절도 있어 보여.
다조리 코치.
나중에 이제 안다정 내가 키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가면 돼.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은 계속 하고 있어.
이게 슈퍼프로 이 머신이 없는 데들도 많잖아.
드물지.
그치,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덤벨로 벤치를 기대고 견갑대 위에까지 이렇게 누워가지고 덤벨을 이용한 pullover.
덤벨 pullover?
근데 pullover 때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이라고 하면은 다른 부위의 운동처럼 무게를 너무 많이 다루려고 하지 말고 저중량에서 오는 이점이라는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해당 근육에 대한 스트레치와 견갑골의 움직임이 조금 원활할 수 있게끔 해주는 목적이 가장 크기 때문에 너무 무거운 무게보다는 적당한 무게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스트레칭 하듯이?
왜냐하면 또 이 상하거리 360도 돌아가는 관절이기 때문에 어깨에 대한 우리가 부상을 감수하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풀오버로 몸을 좀 풀어주고 이제 바벨 로우로 본 운동 들어갔습니다.
스물.
라자리 화이팅!
그리고
하지 마, 나 할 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나 할 때 하지 마 이러니까 순간 하나 할 때 모두가 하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살짝 고민하셨죠? <laughs> 아, 좋아요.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흐느적 흐느적 움직임. 아, good, good.
Seated wide grip row랑 케이블에서 inverted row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compound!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은 row row machine이랑 assist chin-up 저기 있는데 assist chin-up이랑 같이 compound로 묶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여기 티가 있어, 엉덩이. 아, 엉덩이 하얀 거 묻어가지고 떼도 돼요?
네.
아니, 이게 너무 예뻐서
<laughs> 왜 아 했어?
섬세하게.
어?
아?
왜 아 했어?
엉덩이야.
목걸이 어땠어? 괜찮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Good, good. 좋은데? 근데 여기가 더 나아.
셋, 넷, 다섯,
왜 계속 유영 회원님한테 땡깡 부려?
언니니까.
에?
언니니까. 지각생. 또 늦게 왔어. 죽고 싶나?
아니,
잘못했어, 안 했어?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죄송한 표정 지어봐.
죄송합니다.
잘못한 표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Let's go. 이렇게 매달려 놓고 고관절을 신전시켜봐. 그럼 약간 hollow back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동이?
다졸 첫 프로쇼.
골반 있잖아요. 골반을 이렇게 길게 늘어뜨린다 생각을 하면 신전시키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니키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하나, 둘, 셋,
Lat pulldown 9반복으로 마무리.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우리 회원님 아들이 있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이렇게 왔다 갔어.
조도는 열심히 해라. 호다닥 먹고 브라이언 박 선생님한테 오늘 케어 받으러 가야 돼요. 오늘도 100g. 김치 먹고 싶다. 나 요즘 아이라인 연습하고 있거든. 어머, 부러졌어. 짜증나. 힘이 조절이 안 되네.
손가락에 힘을 빼야 돼.
이렇게.
오. 갈수록 화장 실력이 느는데. 응?
<laughs>
응? 해외 시합 5년 차면 화장이 는다. 셀프 화장을 해야 되니까.
이거를 처음 사봤어.
어.
아이라이너를.
화장품을 처음 사봤을걸?
뭐야, 막혀있다.
가정이 어디가?
두쌤 센터.
아, 매주 토요일 날 케어 받으러 가죠. 우리 시간에 항상 쪼들려가지고 급할 때는 차에서라도 뭐지?
너무 짜증나.
<laughs> 밥이라도 좀 편하게 먹고 싶은데.
편하게 먹고 싶어.
봐봐, 식단 뭐야?
다 먹었는데.
다 먹었어? Let's go! Go go!
똑같이 말고
아, 차이 커요.
많이 많이 나아졌어요. 이거는 어깨 쪽 근육이긴 한데 손목 훈련 될 것 같으니까.
차이 많이 커요.
얘네가 이게 타이트네스랑 힙 됐어요? 네, 됐어요.
밥 먹는 시간. 밥 먹고 운동하고 또 밥 먹고 운동하고.
거의 동물.
난 센다. 딥스랑 인클라인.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하나,
Alternator로 해. 둘 다 내려가고. O N O N O N O N O N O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나 이거 진짜 싫어.
일곱,
시키는 대로 해.
여덟, 아홉,
코치 바꿀 거야.
열,
선뜻 나서서 하겠다는 사람 없을걸?
하나, 둘,
집중력 강화 훈련. 어떠한 상황에서도.
오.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그만 괴롭혀.
다 풀린 거.
아니, 도도 입술 이거에만 댓글 달았더라고.
도도 팬이 생기기 시작했어. 유일한 댓글 하나.
도도 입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기만 답 댓글을 남긴 도도.
맞아.
여덟, 아홉,
와, 팬 관리하네.
용서할 수가 없다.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이씨. 아!
아, 호흡 안 맞았어. 아.
아, 받아, 받아. 야.
덤벨 스틸러.
와.
마지막 개수에 대한 타이밍을 아직도 못 읽겠어?
야. 분노 상승이다.
하고 있는데 뺏으러 왔어.
뺏었어, 뺏겼어. 나 지금 좀 황당해. 복수한 것 같은데?
저도 당황했어요. 어? <laughs> 뭐야? <laughs>
너도 얼떨결에 손 딸려나가더라. 왜 그 횡단보도 빨간불 기다리고 있는데 한 명 그냥 빨간불이도 딱 건너는 척하면 다 딸려가잖아.
아, 예.
그런 것처럼. 순간 지훈이도 당황하더라고. 이게 안.
아, 아파. 너 너무 세게 잡아, 일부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복수할 기회가 그때밖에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치. 어? 누구야?
하나, 둘, 셋. 진짜 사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잠자리.
<laughs> 씬 스틸러. 아까 덤벨 스틸러에 이어서 카메라를 찍고 있어도 난 덤벨이 무겁기 때문에 내려놓는다. <laughs> 씬 스틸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아, 화이팅해.
조용히 해.
어떤 말이든 그 음을 넣기 시작하면 늙어가는 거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 못 일어나.
나 이제 움직이기 귀찮아서 여기서 찍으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마이클 펠프스 같아. 뭔지 알지?
아홉, 열.
펠프스?
아.
하나,
아니 순간 일부러 한 줄 모르고 사고 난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진짜 깜짝 놀랐잖아 방금.
누나 할 거 딱 보고 있었어.
와, 나 진짜 놀랐어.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따라해봐. 캥골 캥골.
진호 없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둘,
이제 케이블 머신이랑 춤을 추네.
셋, 넷, 다섯.